열심히 일하면 부자가 된다. 자본주의에서는 노동소득이 자본소득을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노동의 가치를 폄하하는 것이 아니라 냉혹한 자본의 법칙을 알려드릴게요. 노동소득은 시간의 한계에 갇혀 있습니다. 당신의 시간은 하루 24시간으로 제한되어 있죠. 아무리 능력이 뛰어나도 당신의 몸을 직접 써야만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노동의 덫입니다. 하지만 자본소득은 시간의 한계가 없습니다. 주식이나 부동산에 투자된 돈은 당신이 잠자는 시간에도 해외여행 중에도 스스로 일하며 돈을 불립니다. 이 돈은 24시간 365일 쉬지 않고 일하죠. 결국 자본주의의 승자는 돈을 위해 일하는 노동자가 아니라 돈이 나를 위해 일하도록 만든 자본가입니다. 부자가 되려면 노동소득을 최대한 아껴서 돈을 일꾼으로 만드는 자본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노동소득의 파이프를 자본소득의 파이프라인으로 바꾸는 것이 핵심입니다. 열심히 일해서 버는 노동소득이 더 중요하다고 보시나요? 아니면 자본을 굴리는 자본소득이 더 중요하다고 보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도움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만드는데 진짜 큰 힘이 됩니다.